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평범한 여자입니다. 먼저 글을 쓰는 건 처음이라 횡설수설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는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남친은 저와 동갑이고 육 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만나고 있지만 양가 부모님과는 뵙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혼 전부터 왕래를 하다 보면 혹시 모를 문제가 생길까 싶었거든요. 해서 결혼이 현실화되기 시작하면 그때 뵙자하고 서로 만나지 않는 걸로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래도 문제가 터지기는 하네요. 서로 부모님을 만나고 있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육 년째 연애를 하다 보니 각 집안의 어버이날이나 명절 같은 행사들은 소소하게 챙겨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최근 제가 남친 어머님을 좀 챙겨드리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남친 누나가 갑자기 바빠지면서 누나의 아들, 즉 남친의 조카를 남친 집으로 데려오게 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친 어머니가 주 양육자로 육아를 전담하고 계신다 했습니다. 자식들을 다 키운 마당에 나이 들어 손주까지 맡아 키우다 보니 많이 힘들어 하신다는 말을 전해들어 남친을 통해서 반찬이나 먹거리 같은 걸 손수 만들어서 몇 번 보내게 되었거든요. 무조건 집밥을 고수하는 분이시라 배달도 안 시켜 드신다는 말을 들었기에 조금이라도 힘든 일을 덜어드릴까 싶어 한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따로 준비해서 해드린 건 아니었고 평소 제가 음식하는 걸 즐기다 보니 겸사겸사 넉넉하게 만들어 챙겨드렸던 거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좀 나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도 반찬을 보내드리면 매번 고맙다, 잘 먹었다, 음식 솜씨가 좋다, 요리를 따로 배운 거냐 등 인사치레를 해주셔서 더 당연하게 챙겼던 것 같습니다. 자주는 아니고 두세 달에 한 번 정도 챙겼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몇 달간 챙겨왔는데 오늘 남자친구와 만났다가 어이없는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가 나 나간다고 하니까 반찬이 만나러 가 이러시더라. 그래서 사람한테 반찬이가 뭐냐고 하니까 엄마가 반찬이가 반찬이지 이랬어. 진짜 웃기지. 이러면서 웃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게 웃긴가요? 저런 말을 하셨다는 것 자체도 어이가 없었지만 그걸 저한테 그대로 전하는 남친한테 기가 차더군요.
사실 이전에도 남친 아버지가 시골 애냐 물어보셨다 하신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응? 했다가 그냥 넘겼습니다. 근데 이제는 저를 아예 반찬이라고 부른다 하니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요. 해서 남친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시골 애냐고 물으실 때도 그냥 그랬는데 사람 이름 두고 반찬이라고 하는 건 좀 그렇다. 아무리 그래도 반찬이가 뭐야? 그랬더니 갑자기 버럭하면서 화를 내네요. 기분 나쁘라고 아기를 가지고 한 말도 아닌데 왜 기분 나빠하냐며 엄마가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농담하는 건데 뭘 그렇게 정색하고 기분 나빠해. 내가 볼 땐 농담하는데 기분 나빠하는 네가 더 이상해. 라고 하며 오히려 저한테 따져 묻더라고요. 이런 남친의 태도에 더 기분이 나빠져서 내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난 무조건 내내 해야 하고 기분 나쁘다는 표현도 못하는 거야. 사람한테 반찬이라고 부르는데 누가 좋아해? 기껏 생각해서 챙겨드렸더니 반찬이라 부른다는데 너 같으면 기분 좋겠어? 하고 다다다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상황은 제가 기분 나빠하면 안 될 상황이라고 하네요. 이건 무슨 개소리인지. 기분 나쁜 것도 상황을 따져가며 나빠야 하나요? 결국 이 문제로 남친과 대판 싸우고 난 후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당일치기 여행을 하려고 가는 중이었는데 도저히 이런 기분으로는 가고 싶지 않아 남친을 억지로 돌려보내고 저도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걸 곱씹을수록 점점 더 화가 납니다. 싸우는 내내 제가 예민해서 농담을 농담으로 못 받아들인다는데 저는 생각할수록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남친의 말대로 제가 예민해서 이런 사소한 걸 못 넘기는 걸까요? 다른 분들이라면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 있는 상황인데 제가 사리분별을 못하는 걸까요? 저도 저희 집 귀한 자식이라 생각하기에 이런 말을 듣고 허허 웃으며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남의 집 자식한테 한 번도 이런 언행을 하신 적이 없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집에 시집가면 평생 만만한 대접을 받으며 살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하는 제가 오버하는 건가요? 다른 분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레알로 요리 잘하는 걸 칭찬하고 싶었다면 장금이나 뭐 좋은 다른 별명도 많은데 굳이 반찬이라고 불렀을까요? 그냥 그 집안 식구들이 싸그리 빡대가리이거나 인성을 조진 케이스입니다. 뭐가 됐든 이런 상황에서는 안전이별하고 도망치는 게 정답이에요. 두 번째, 주위에서 친구들이 님을 반찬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친구랑 진정한 우정을 나누겠나요? 하다못해 옆집 아줌마가 님을 반찬이라고 부르면 님을 낳고 곱게 키워준 님 부모님은 가만히 계시겠어요? 얼마나 우습게 알면 남의 집 귀한 딸이자 아직 손님인 아들 여친을 반찬이라고 부르겠나요? 생각을 해보세요. 딱 삼 초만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저 같으면 남친놈 면상을 보자마자 너나 네 엄마나 천박하기 이를 데 없다고 싸다구를 날려주고 침 뱉고 뒤돌아설 겁니다. 세 번째, 이상한 부심이 있는 집안이네요. 시골애냐 도시애냐 이게 왜 궁금하죠? 고향이 어디냐고 묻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시골애라 무시하는 거고 예쁜 별명이나 이름으로 불러주기 싫다는 겁니다. 여자친구라고 말하기도 싫은 거죠. 그런 취급 받으면서 반찬 해다 바치고 또 기분 나쁘다 하는데 남의 기분까지 자기가 통제하려는 남자를 왜 계속 만나나요? 남친이 본인 부모한테 쓴이를 하찮게 표현했기 때문에 더 하찮게 여긴다는 생각을 못하나요? 남친이 쓴이를 소중한 존재로 표현했다면 남친 부모도 그런 식으로 말 못했을 겁니다. 님은 그 집안 사람들한테 남친을 너무 좋아해서 반찬까지 해다 바치는 시골 사람일 뿐입니다. 후기입니다. 단시간에 조회수가 늘고 댓글이 많이 달려 깜짝 놀랐습니다. 댓글 적어주신 것들 다 읽어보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사실 다 적진 못했지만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동안은 마음이 약해져서 받아준 게 여러 번이었는데 글쓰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 집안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네요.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남친에게는 헤어지자 했습니다. 무슨 이런 일로 헤어지냐고 난리가 났었지만 마음을 단단히 잡고 할 말 다 하고 차단했네요.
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결혼을 생각하며 만나온 사람이기에 아무렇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마음을 잘 추스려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뒤통수를 세게 맞았는지 이제는 눈물도 안 나네요. 다행히 지금 휴가 기간이라 며칠 푹 쉬고 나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쓴소리 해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남친이 님 집에 와서 아빠 차 세차 도와주면 세차라고 불러도 된대요. 남친놈 자기 엄마 수준이 창피하지도 않나 봐요. 이래서 잘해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내 아들이 잘나서 그런 줄 알고 남의 집 딸을 반찬이라고 부르잖아요. 배은망덕한 모친의 할 말 못할 말 구분도 못하는 머저리 아들. 모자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냥 평생 둘이서만 살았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아이 보고 집안일하는 거 힘들어하는 게 안쓰러워서 반찬 보내주는 고마운 사람에게 반찬이라고 부른다고요. 거기다 뭐가 잘못된지 모르고 적반하장으로 버럭하는 남친이요. 뭐 그런 천박한 부모 밑에서 멀쩡한 자식이 나오겠나요. 그러니 지부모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 당당하게 짓거리고 되려 버럭질이죠. 정말 잘 헤어지셨습니다. 빠른 결단 축하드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